안녕하세요, 블럭도사 꾸삐입니다. 여러분들 어린이날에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에서 어떤 레고들 할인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일단 이십 퍼센트 이거 할인하네. 이거 완전 꿀 아니야?
와,
솔직히 이거 팔만 구천구백 원에 되게 그 이 가격도 혜자라고 생각했는데 칠만 천구백 원이야. 이거 강력 추천하는 것 같아. 우리 집 이것도 이십 퍼센트 하고 도시중심가 얘도 뭐 여러 가지 막 많이 들어있어서 괜찮더라고.
종합선물세트.
십일만 구천구백 원. 그리고 이제 뭐 좀 더 어린 친구들, 두 살 하는 애들 이런 거 십이만 칠천구백 원. 타워크레인과 건설 현장. 그리고 이런 패밀리하우스 이런 것도 괜찮은데? 그치?
오, 야. 또 이제 프렌즈 집하면 또 인기가 되게 많잖아요.
어. 자, 그리고 스파이더맨 은신처도 있고 구만 오천구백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트레이크 시티 쇼핑몰 십일만 구천구백 원이네요. 그리고 지금 십만 원 이상 구매 고객께 레고 풀 어린이날 플레이백을 증정하는데, 그 플레이백 안에는 부활절 토끼 오두막 제품과 그리고 starter pack, starter pack이 이런 봉지 판매도 하네. 이런 starter pack 봉투가 세 개 랜덤하게 들어있다고 하니까 플레이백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 어, 투 플러스 원이다. 세 개에 그럼 만 천 원이네.
이건 내가 사야겠다.
<laughs> 세 개에 만 천구백 원. 이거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해리포터?
딱 세 개 사면 되겠다.
괜찮네. 세 개, 브리키님 세 개 득템.
득템할 뻔했네.
좋네.
사백, 칠천.
어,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삼십 퍼센트 할인 품목이 모여 있는데 품목들이 많이 빠졌어, 일단. 근데 내가 눈여겨보고 싶은 제품들이 몇 가지 있어. 일단은 칠육일이오.
죽지 않고 돌아온
그치? 아이언맨 이 연구소.
불멸의 연구소.
이건 진짜 강력 추천해. 아직도 없는 친구들이 분명 있을 텐데, 일단 아이언맨 피규어가 네 개 들어있고, 그리고 뭐 악당이라든지 구성도 되게 알차. 이고르까지 거기다 들어있으니까 되게 이거는 꼭 추천하고 싶은 그런 제품이거든. 그리고 이제 스톰파이터 전투, 이제 레고 주니어 시리즈 나오네. 삼만 천사백 원이고, 카이의 파이어 드래곤 이만 구백 원 제품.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면 스핀지츠 버스터, 버스트 제품에 콜로이드 카이가 있어. 세, 세 종만 지금 할인 들어간 것 같은데 다 들어갔는데 지금 재고가 없는 것 같아. 구천 원이면 괜찮은 가격이네. 어? 타노스 맥로봇, 우리 맥로봇 했었잖아. 요거 만 삼백 원이네. 그리고 뭐 이제 어린 친구들 가지고 놀기 편한 뭐 클래식.
이거 닮았어. 윌, 그로밋?
아, 윌리스, 윌리스와 그로밋. 그렇지. 그 강아지 좀 닮았네. 귀여운 친구 만들 수 있고, 나 이거 좀 사고 싶더라고. 비틀즈 삼십 퍼센트 할인해. 이거 네 개 사기 좀 부담스러웠거든? 근데 지금도 역시 부담스러운 가격은 <laughs> 마찬가지야. 사십만 원이 넘어가는. 그래도 기존, 음,
근데 세일폭이 되게 장난 아닌데요?
삼십 퍼센트면 진짜 괜찮지.
많이 안 팔렸나 봐.
그래, 이게 성인의 날에 이렇게 세일이 들어가야 되는데 어린이날에 또 이렇게 세일이 들어가 주니까 그럼 또 참 괜찮은 것 같아. 이거 네 개 구매해서 어, 우리 사도 돼요?
우리, 우리 사도 돼요?
저희요?
네.
아니.
<laughs> 알았어요. 다츠, 팔찌. 다츠 시리즈가 좀 인기가 많이 있는 것 같으면서 없는 것 같아. 이, 이 친구가 좀 더 인지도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일단 어쨌든 삼십 퍼센트 들어가서 육천이백 원 할인 가격. 그리고 레고 시티 경주용 보트 운송 트럭 삼만 천사백 원, 이 친구 이만 구백 원, 경찰 드릴러 추격전, 그리고 소방 헬리콥터 출동 이만 사천사백 원. 듀플로도 이 정도 크기 가, <laughs> 박스에 이만 구백 원이면은 상당히 메리트 있지 않아?
오.
진짜 조카 없어 혹시? 브리키?
조카 있죠.
조카, 응.
벌써 초등학교 졸업할랑 말랑하네.
아, 그러면 듀플로는 못 가지고 놀겠네. 그리고 뭐 피자 가게 구천 원짜리 가격 너무 착하다.
야.
박스도 큰데, 그치? 그리고 이런 동물 너무 귀엽지 않아? 동물 친구들이 들어있어.
진짜.
약간 그 호랭이 형님 웹툰에 무케 알아? 무케?
와, 호랑이 형님을 안 봐서?
어, 호랭이 형님의 무케 닮았다 약간.
어.
어, 너무 귀여워. 원숭이도 들어있고 팬더도 들어있어. 네 마리, 동물 네 마리 만 오천삼백 원이네. 이마트 토이킹덤 품목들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삼십 퍼센트 들어가고요. 칠오이칠육 스톰트루퍼 헬멧 육만 이천구백 원.
근데 이거 다 읽을 거예요?
근데 다 읽을...
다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어. 등등 뭐가 있어.
그래, 뭐 등등 제가 이 리스트는 어, 이미지로 해서 구글 드라이브로 올려놓을게요. 그러니까 품목 보시고 어, 이마트는 이 정도 삼십 퍼센트 할인 품목 있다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마트로 넘어가 보시죠. 자, 홈플러스에 나왔습니다. 홈플러스에는 어떤 레고들이 할인 중일까요? 일단 이거 보시면은 레고 백여 종 칠 대 카드로 결제 시 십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간다고. 어떤 품목이 있을까요? 어, 일단 홈플러스에는 품목 리스트가 안 나와 있어요. 뭐 백여 종이나 되다 보니까 리스트를 이렇게 붙여놓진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이 잠실 홈플러스에 어떤 품목들이 있는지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아, 스컬 마법사의 드래곤 이 십 퍼센트네.
이게 또 십 퍼센트밖에 안 하는데 이게 되게 인기가 많은 상품이잖아요.
그치?
스컬 드래곤.
그 여기 어, 이, 친, 이 친구는 여기도, 여기도 있구나. 자네 타이탄 메카 있고, 어, 요런 것도 괜찮겠네요. 레고 어벤져스 타워 전투 칠육일육육 십일만 천구백이십 원에 이만 원대요. 선물로. 원더우먼 치타 십 퍼센트 할인 들어갑니다. 오만 삼천구백십 원. 아이언맨 헐크버스터 오만 삼천구백십 원 마찬가지로.
어.
그리고 할인 품목 지금 눈에 띄는 게 여기 어벤져스 십 퍼센트 사만 사백십 원. 야, 이게 넥소나이츠가 아직도 있네.
실화로.
와, 이거 진짜 오래된 레고인데.
이거 일 세대 넥서나이츠인데 심지어.
이거는 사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아, 이게 사십 퍼센트구나.
네, 사십 퍼센트 품목, 유일한 사십 퍼센트 품목이네요. 넥소나이츠. <laughs> 아니, 이런 거, 이거 히든 사이즈도 삼십 퍼센트까지 들어가네요. 오만 이천사백삼십 원. 이 정도 크기면 괜찮네요. 히든 사이드 제품들은 전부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요. 이만 구백삼십 원. 미니언즈도 세일 들어가네.
이거 이거는 전에 나왔던 미니언즈 이만 구백삼십 원이네.
가성비 진짜 좋은 미니언즈.
그치, 이것도 괜찮다.
피규어 미니언즈 두 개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가격 이만한 거 없어요.
이만한 가격 없, 없지 없지.
네.
좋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예림이 선물로 사주면 어때요? 미니언즈 좋아하잖아.
좋아하는데
응.
딱 얘네 둘만 좋아할 것 같아요.
아, 피규어 두 개만?
네.
아, 패스. 마인크래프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거 세일한다.
어, 아, 그거 아이언맨 십 퍼센트 할인 팔만 원이네.
네.
아이언맨 칠육일육오 제품. 네, 팔만 원에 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치? 마인크래프트도 있네요. 해적선의 모험 이일일오이 제품이고요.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오만 구천구백이십 원입니다. 가격 괜찮네요.
어.
레고 크리퍼 광산 이일일오오 십만 칠천구백십 원. 이 친구도 이만 원 더 할인.
스크라는 피규어가 있는데 얘가 아마 여기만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네.
아직은.
아, 허스크.
아직까지는. 하여튼 이게 좀 희귀합니다.
아, 테크닉 시리즈도 있어요.
귀한
사이공구육 포르쉐 구일일 알에스알 제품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십구만 천구백이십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레미콘 트럭 사이일일이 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십삼만 사천구백십 원. 마찬가지로 아키텍처 백악관 이런 건 이제 부모님, 아버님께서 좀 이렇게 같이 아이 거 구매하시면서 같이 하나씩 이렇게 카트에 넣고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아빠를 위한 어린이날.
엄마 몰래? 와, 진짜 더럽게 안 팔렸지 이거. <laughs> 진짜로. 얘도 사십 퍼센트 할인이야.
저는 아 모르겠어요.
어. <laughs> 머리가 약간 빡빡이네.
아,
이제 곧 머리 잘라야 되잖아. <laughs> 됐다.
어? 랜드로버 세일하네.
랜드로버도 있네. 이것도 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이십오만 천구백십 원이네.
아, 요거는 이거 괜찮다.
이것도 괜찮다. 어. 요런, 요런 사일일사 굴절식 덤프트럭 이것도 십 퍼센트 할인 이십팔만 칠천구백십 원. 추가 이만.
<clears throat> 되게 명작으로 나오는데 딱 얼마지?
괜찮지. <laughs> 이것도 괜찮다.
세일폭 큰데요? 사십 퍼센트?
이것도 사십 퍼센트 할인이네.
근데 이게 안에 아직도 저는 이거 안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사만 사천구백사십 원. 이게 스톱모션 좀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그런 레고거든. 근데 이 영화 개봉한 지 한 이 년, 삼 년 됐나?
그죠?
이 년 정도 됐을 거야.
무비투면은 무비투는 그래도 최신이긴 한데.
어. <laughs> 그치, 그거 람보르기니 칠육팔구구 칠만 천구백이십 원이네. 난 이 옆에 것도 괜찮던데. 이거 브리키 저번에 상품으로 받아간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음.
칠오팔구삼? 사일구삼공?
저것도 이쁘더라고요, 만들어봐.
아, 사일구삼공이래. 사일구삼공은 원이지. <laughs> 제품명이랑 헷갈렸어.
쪘는데 생각보다 이쁘더라고.
이만 육천구백십 원. 아우디
아우디 콰트로.
쿼트로. 그 닛산 지티알 이것도 십 퍼센트 할인 들어갔네요. 잘 팔리는 거는 좀 이렇게 세일 품목에서 빠진 것 같아.
이게 진짜 짱인데.
그치, 그게 멋있는데. 이런 이제 여자, 여자친구들 좋아하는 이런 겨울왕국 투 오만 이천사백삼십 원 삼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오두막, 응, 오로라의 숲속 오두막 사만 칠천구백이십 원이네. 아, 여기도 있다. 크리스토프. 아, 아니, 사슴 이름이 뭐지?
아,
술록.
써있네?
까먹었어. 아, 이름 까먹었어.
아, 까먹었어. <laughs> 어쨌든 이 삼십 퍼센트 할인 삼만 천사백 원. 어, 이것도 괜찮다. 라야와 하트 궁전. 이거 이 나온 지 얼마 안 되지 않았나? 브리키?
음.
어?
와, 근데 이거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네. 그치? 이런 것도 괜찮다.
엘사 닮은 드래곤이 있는.
어, 여러분이라면 엘사 성과 라야의 성 어떤 걸 구매하실 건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엘사요.
홍이 누나님 엘사?
저도 엘사.
네.
저도 오천 원 더 주고 엘사 할래요. 네. 백 원, 백 원만 더 사면 이만. <laughs> 브루니 만 구천구백 원.
음.
세일 안 들어간다. 브루니 잘 팔렸을 것 같아. 어, 이런 것도 있... 아, 이 워터파크 이거 십 퍼센트 들어가네. 이것도. 공주님들 선물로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딱 트럭 하나만 들어있고 타워크레인 하나만 들어있는 친구도 있다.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천구백 원이네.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성비 좋은 것 같아. 시티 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 이만 육천구백십 원이야. 어, 이거 괜찮지? 육공이일육 이거 소방 트럭 이거 도시소방대 이십 퍼센트 할인 십만 삼천구백이십 원 괜찮아. 이런 거 여보 우리 저기 인사하러 갈 때 조카 있는 이모님들 만나러 가실 때 이거 하나 사가자. 어때요?
뭐요?
이거, 이거.
이거요?
네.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십만 삼천.
<laughs> 알았어요? 어, 요러, 요것도 이십 퍼센트 할인이네. 오만 구천구백 원. 전기차 들어있는 거.
아,
어.
아까 거기서 세일하는
그러니까 아까 거기 이마트에서도 하던데. 품목들이 이마트나 롯데마트나 홈플러스가 조금 조금씩 달라요. 와, 이거, 이거, 와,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새로 나온 거야? 카다 아니네.
라스타가 뭐죠?
어, 라스타 그 알씨카 만드는 회사 아니야? 그 알씨 자동차 만드는 회사인 것 같은데.
모르겠네.
아, 이렇게 라이센스를 받아가지고 파가니.
이것도 알씨인가요?
야, 알씨는 아닐 거야.
그러면?
그냥 블럭 장난감 또 생산하시는 것 같아.
어, 저는 이게 좀 더 마음에 드네요.
음.
아, 요거, 요것도 있네. 파가니 존다 시크, 시, 시니크 블럭. 근데 어쨌든 파가니에서 라이센스를 따는, 따는 것 자체가, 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홍희 누나님, 우리 이거 하나 살까요?
왜요?
왜, 왜, 아, 이거 레고에서 한눈 팔기 별론가요? <laughs> 가요?
왜요?
가요. 네. 어, 어, 씨. 이런 거, 이런 거 잘 주워놔야지 또. 잘 팔리니까. <laughs> 마트 직원 같다. <laughs> 자, 홈플러스에서는 종류, 할인하는 품목은 더 많아졌지만 할인폭은 어쨌든 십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되는 친구들이 많았다는 거. 반면에 이제 그러면 마지막으로 토이저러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슝!
땅이 열렸어.
<laughs> 토이저러스에 와 있어요. 토이저러스에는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된 레고가 좀 많이 보여요. 뭐 프렌즈, 크리에이터, 어벤져스, 닌자고, 시티, 스피드 챔피언 뭐 등등. 제가 이 리스트는 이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 해놓을 테니까 어, 고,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레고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어, 여기 있다. 오, 대박!
삼십 퍼센트 할인 품목 삼만 팔천구백 원 레고 경찰 헬리콥터 운송 트럭 제품입니다. 이 제품 나온 지 조금 됐죠, 그래도?
그죠?
음.
이게 진짜 좋은 게 진짜 날아가요.
아, 이거 진짜 날아가?
진짜 날아가요.
대박이다.
이거 열쇠 마냥 그 닌자고 옛날에 에어짓주 알죠?
어.
그 착 하면 날아가는 거 그거 이거예요.
아, 팽이 돌리는 것처럼, 탑블레이드처럼. 이, 이 제품 괜찮네. 가성비 육만 사천구백 원인데 삼만 팔천구백 원에 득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레고 시티 말고 스피드 챔피언이나 이런 것들 한번 넘어가 볼까요? 어, 이쪽도 마찬가지로 세일 품목들이 대부분 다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겨울왕국 아렌델성 삼십 퍼센트 할인, 사십 퍼센트인가? 팔만 삼천구백 원, 십일만 구천구백 원인데 팔만 삼천구백 원. 이 친구도 그 우리 어린 여자 친구들한테 선물하기 가장 좋은 세트가 아닐까 싶어요. 어, 요것도 괜찮다. 요거 배.
야,
수상보트, 레고 파티보트 십일만 구천구백 원인데 사십 퍼센트 할인 칠만 천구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거 만 칠천구백 원 뭐야?
응?
우와, 이일일오삼 이거 만 칠천구백 원이면 다 쓸어 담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양 목장을 만들 수 있어. 이거 괜찮다. 요거 만 칠천구백 원밖에 안 하네요, 여러분들. 양 세 마리가 들어있고, 그리고 스티브 피규어 하나 들어있고, 거대한 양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친구, 이 친구 가성비 진짜 좋은데요? 만 칠천구백 원이면? 방금 꺼내 놓으신 것 같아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가져가야겠다. 카탈로그 꼭 챙기세요. 이게 단종되면 꿀이라니까. 네, 여러분 지금까지 마트 삼 사를 둘러봤는데요. 지금 제가 토이저러스 나와 있는데 세일 품목이 가장 뭔가 제일 품목이 커서 그런지 마땅한 레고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그 리스트는 제가 구글 드라이브 영상 본문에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집 근처에 가는 뭐 마트에 가보시면은 혹시 품목이 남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꾸러기 여러분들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해피 어린이날 되시고요. 오늘도 한 사람의 블록 덕후가 생기면 성공. 다음에 만나요. 굿바이. 아, 부끄러워. 가자 빨리. 가자.